육십육 회 전산회계 일 급 실무시험을 살펴볼게요. 베인펌프라는 회사고요. 회사 코드는 공육육삼입니다. 중소기업이고 회계기간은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문제 일 번 기초정보관리에 관한 자료가 있고요. 매출거래처를 추가 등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매출거래처를 추가 등록하기 위해서 기초정보 등록에서 거래처 등록을 클릭을 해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거래처 코드는 백사십칠 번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백사십칠 번으로 하고요. 엔터를 누르고 거래처명은 한성공업입니다. 유형은 동실화라고 했고요. 동실화고 사업자 등록번호는 일일이공삼팔사오육오입니다. 대표자 성명은 이한성이고요. 업태는 도매, 종목은 기계입니다. 업태는 도매, 종목은 기계입니다. 주소가 있습니다. 주소는 서울특별시인데요. 우선 남부 순환로 검색을 했더니 천팔백구십오가 바로 안 나오죠. 남부 순환로 천팔백구십오까지 바로 입력을 해볼까요? 안 나오네요. 남부 순환로를 검색을 해서 천팔백구십오, 서울특별시 남부순환로 천팔백구십오 직접 입력을 하겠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시험 볼 때도 이렇게 하면은 주소 입력 시 우편번호 입력을 생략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서울 특별시 관악구 남부 순환로, 오타가 나지 않게 꼭 조심하세요. 순환로 천팔백구십오 하고 엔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 등록을 완료했죠? 그리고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 번 볼게요. 거래처의 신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취득하고자 한다. 이를 위해 프랜차이즈라는 계정 과목을 다음과 같이 추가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은 계정 과목 및 적유 등록에 들어가셔서 계정 과목 및 적유 등록에 들어갔습니다. 코드는 이백이십구 번. 여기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이백이십구를 바로 누르면은 해당 계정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계정 과목은 프랜차이즈, 엔터를 누르고 해당 계정 과목은 프랜차이즈 이쪽에 오셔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프랜차이즈 하고 엔터. 성격은 일반으로 하라고 했죠? 일 번에 일반, 일 번을 눌러주시고요. 현금 적요 일 번에 가맹점 현금 지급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현금 적요 일 번에 일 번이라고 쓰고 엔터, 가맹금 현금 지급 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나가주시면 되고요. 삼 번을 보겠습니다. 정기분 손익계산서를 검토한 결과 다음과 같은 오류 및 누락이 발견되었다. 정기분 재무상태표, 정기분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중 관련된 부분을 수정하시오 되어 있는데 세금과 공과금을 오백사십만 원이라고 썼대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정기분 손익계산서, 세금과 공과금은 비용이니까 손익계산서 있겠죠. 그쵸? 손익계산서로 들어가서 세금과 공과금을 찾아봤더니 정말 오백사십만 원으로 되어 있네요. 그런데 사백오십만 원이 올바른 금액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사백오십만 원으로 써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당기순이익이 변경될 겁니다. 그쵸? 비용이 변경됐으니까 현재는 일삼일영영인데 엔터를 눌러주시면 변했죠? 그런데 통신비도 입력을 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통신비를 입력이 되어 있지 않는데 통신비도 구십만 원을 입력해야 된대요. 그럼 이곳에서 통신비 눌러주시고 구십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면은 아까처럼 다시 일삼일영영 영영영으로 같아졌습니다. 그쵸? 그렇게 되면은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나 정기분 재무상태표도 변동이 없게 됩니다. 당기순 이익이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로 직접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일삼일영영 영영영이었는데요. 직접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를 들어가 보시면은 당기순이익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쵸? 근데 아까 일삼일영영 영영영하고 똑같으니까 수정을 했어도 변함없이 일삼일영영이니까 수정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거래자료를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하시오. 일반전표 입력의 모든 거래는 부가가치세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구월 사일 다음과 같이 구월분 건강보험료를 현금으로 납부하였다. 회사 부담분 삼십오만 원 생산부 직원이고, 그리고 영업부 직원 이십만 원, 영업부 직원은 이십만 원인데 영업부니까는 팔백 번대 코드를 넣어야겠죠. 판관비, 그리고 생산부는 오백 번대인 제조 경비로 들어갈 텐데, 그리고 종업원 부담금 오십오만 원은 음, 종업원 급여는 종업원 부담금의 건강보험료를 차감하고 지급하였다. 종업원 부담금은 회사에서 예수금으로 예전에 급여를 지급할 때 갖고 있었을 겁니다. 대변에 예수금으로 갖고 있었겠죠. 그것을 지금 구월 사일날 구월분 건강보험료로 납부하는 거니까 예수금 대변 쪽에 있던 걸 차변 쪽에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복리후생비로 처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국민연금은 세금과 공과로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봉-, 아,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는 복리후생비로 처리를 하고, 고용보험도 복리후생비, 그리고 산재보험은 음, 보험료 처리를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전산세무 시험에서는 이런 문제가 나올 때 어느 계정을 하고 어느 계정을 쓰라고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는데 복리후생비 계정으로 처리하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월 사일자로 가서 회계 처리를 하면 돼요. 일반 전표 입력에 들어가셔서 구월 사일 회사 부담금 삼십오만 원은 생산부 직원이잖아요. 그리고 복리후생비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복리후생비, 그쵸? 그럼 차변에 복리후생비 여러 가지가 뜰 텐데 생산부, 생산부 직원이니까 오백 번대 코드를 선택해서 오백 번대 코드를 선택해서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거래처는 따로 없고 생산부 삼십오만 원, 그리고 영업부 직원도 계속 복리후생비, 영업부는 팔백십일 번대, 팔백 번대 코드인 팔백십일 복리후생비를 선택해서 이십만 원을 넣어줍, 넣어줍니다. 이십만 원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예전에 있던 예수금, 대변 쪽에 있던 예수금을 요번에 구월 사일날 납부하면서 없애줘야겠죠? 차변에 예수금 오십오만 원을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지급을 했나요? 현금으로 납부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변에 일공일 현금 해주시고 엔터를 해주시면은 일 번 문제는 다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번 계속해서 풀어볼게요. 구월 십이일자네요. 구월 십이일로 가서 당사에서 생산한 전자제품 오백만 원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현물 기부하였다. 제품을 기부했으니까 제품이 우리 회사에 있던 자산인 제품이 나가는 거잖아요. 차변 쪽에 있던 제품이 나가는 거니까 대변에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판매한 것이 아니라 기부를 한 것이니까 적유에 타계정 대책을 꼭 걸어주셔야 됩니다. 매출 원가로 구성되는 것이 아니니까 타계정 대체를 꼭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기부하였으니까 차변 쪽에는 기부금 코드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기부금 기부처는 사회복지 공동모금에 한 번 있나 볼까요? 사회복지. 어, 있네요. 임, 음, 거래처는 입력 따로 입력 안 해도 되지만은 입력해주면 좋겠죠. 실무에서는 입력해주면 좋겠습니다. 전자세무 시험에서는 채권 채무 관계가 아니면은 거래처 코드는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금액은 오백만 원. 대변에 제품이 빠지는 거죠. 그쵸? 제품이 빠지는 겁니다. 제품이 빠지는데 타계정 대체를 꼭 적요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적요에 타계정 대체 팔 번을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구월자도 끝나게 되겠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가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이자 수익 이십만 원에 대하여 원천 징수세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보통예금으로 입금되었다. 원천 징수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정한다. 이자 수익이 이십만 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변에 수익은 대변에 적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십만 원을 대변에 기록을 해주고 그것이 다 통장에 들어온 게 아니래요. 통장에 입금된 금액은 원천 징수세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만 입금되었다고 합니다. 원천 징수세액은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정을 한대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이십만 원에서 곱하기 십오 점 사를 해볼게요. 곱하기 영 점 일오사를 하면은 삼만 팔백 원이 나오죠. 그래서 삼만 팔백 원은, 음, 삼만 팔백 원을 차감한 나머지 금액만 보통 예금으로 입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삼만 팔백 원 원천 징수세율은 자산으로 처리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선납 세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하였습니다. 자산으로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세금과 비용 같은, 세금과 공과 같은 그런 계정을 사용하지 마시고 꼭 선납 세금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만 팔백 원 계산하는 것까지 봤고요. 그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선납세금, 선납세금 삼만 팔백 원 넣고요. 그리고 차변에 보통예금 일육구이영영을 넣고요. 그리고 대변에 이자 수익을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마치겠습니다. 시월 십일로 가볼게요. 시월 십일. 당사는 제조공장 직원들의 퇴직금을, 퇴직금 지급을 대비하기 위해 금융기관의 확정기여형, 디씨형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시월분 퇴직연금 팔백오십만 원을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 납부하였다.
퇴직연금을 가입하고 있는데 확정기여형이니까 회계 처리가 간단하죠. 퇴직급여라는 계정을 사용하면 됩니다. 바로 비용 처리를 하면 되는데요. 제조공장 직원들이니까 오백 번대 코드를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팔백오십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지급한 것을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변에 음, 계정 과목 차변에 퇴직급여, 급여까지 쳐볼게요. 급여를 검색하신 다음에 제조공장이니까 오백 번대 코드를 사용하셔서 엔터. 거래처는 따로 없고요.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 엔터. 대변에 보통예금 백삼 번 눌러서 엔터를 쳐주시면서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월 십일도 끝났고요. 시월 이십일 주식회사 빠른 유통의 외상매입금 오백만 원의 대금을 결제하기 위해 당사가, 당사가 제품 매출 대가로 받아 보유하고 있던 용산전자 주식회사의 약속어음 오백만 원을 배서하여 지급하였다. 빠른 유통회사에서 예전에, 음, 거래처와 한, 거래처에 거래를 해가지고 부채인 계정인, 부채 계정인 외상매입금이 음, 오백만 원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빠른 유통으로부터, 빠른 유통에서, 음, 물건을 사갖고 와가지고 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오백만, 오백만 원이라는 흔히 말하는 빚, 부채, 결제 대금이 있었는데 이번에 용산전자로부터 받은 약속어음 오백만 원을 빠른 유통에게 배서해서 지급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상매입금이 오백만 원이 있었는데 용산전자의 약속어음으로 그 외상대금을 대금 지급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있던 외상매입금, 대변 쪽에 있던 외상매입금을 차변 쪽에 넣어서 차변의 외상매입금 오백만 원, 빠른 유통으로, 빠른 유통에 외상매입금 오백만 원을 기록하고, 그리고 용산전자로부터 약속어음 받을 게 있었잖아요. 원래는 차변 쪽에 있었는데 그것을 빠른 유통에게 배서 양도했으니까, 음, 받을 어음 채권을 대변 쪽으로 이동해서 받을 어음을 없애준, 없애주는 그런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일자잖아요. 시월 이십일로 가서 차변에 외상매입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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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상매입금 거래처는 빠른 유통이죠. 외상매입금 거래처는 빠른 유통으로부터 예전에 내가 돈을 갚을 게 있었던 거죠. 빠른 유통, 빠른 유통 얼마냐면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이고요. 대변 쪽에는 받을어음, 용산전자 그래서 선택을 해주시고 넘어가면은 되겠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문제 볼게요. 어, 문제가 부동산 임대 계약서가 이렇게 쭉 있으니까는 되게 문제가 어려워 보여요. 그쵸? 그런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흥신빌딩에 창고를 임대하기로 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였다. 임대보증금은 임대차 계약서 작성 시에 모두 수령하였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시월 이십사일 날 그러니까 임대차, 임대하기로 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했, 작성했는데 임대보증금은 임대차 계약서 작성 시에 현금으로 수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월 이십사일 날 계약서를 작성하고 임대보증금을 현금으로 받았네요. 그쵸? 시월 이십사일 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임대보증금은 계약서 작성 시에 모두 현금으로 받았다고 하는데 얼마를 받았는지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를 보고 찾으면 됩니다. 쭉 읽어보시면은 부동산의 표시, 소재지, 토지, 건물, 뭐 임대할 부분 쭉 보이고, 그리고 계약 내용이 있죠. 계약 내용이 있고 아래쪽에 보증금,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있는데 보증금이 사천만 원인데요. 음, 계약 시 현금 지불하고 영수함, 계약금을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 하고요. 뭐 금액은 따로 안 나왔고 중도금은 따로 없고요. 잔금 사천만 원, 보증금이겠죠. 이 보증금 사천만 원은 이천십육 년도 시월 이십사일에 지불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시월 이십사일. 시월 이십사일 이걸 말하는 거죠. 임대보증금 시월 이십사일 사천만 원을 지불한다고 나와 있어요. 임대보증금은 세입자로부터 내가 잠시 보관하고 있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임대보증금은 부채에 해당합니다. 부채에 해당하고요. 만약에 세입자, 세입자 입장이라면은 보증금은, 음, 임대인에게 줬지만은 자산이 돼야 되는데 그럴 때 계정 과목은 임차 보증금이란 계정 과목을 씁니다. 여기서는 내가 임대를 해준 거고 보증금을 받은 거니까 아래쪽에 쭉 넘겨볼까요? 아래쪽에 임대보증금 부채라는 계정 과목을 써서 흥신, 흥신빌딩은 보이죠? 내가, 음, 임대, 내가 임대인이고 임차인은 흥신빌딩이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임대보증금 흥신빌딩으로부터 받은 사천만 원을 대변 쪽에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것을 아까 문제에서 현금으로 받았다고 하니까 시월 이십사일 바로 이런 거래처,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사일 차변에 현금 사천만 원, 사천만 원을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대변에는 임대보증금, 임대보증금 사천만 원 임대 거래처가 흥신빌딩이죠. 흥신빌딩 선택을 해서 거래처를 입력해 주시면은, 음, 이 번 문제도 시월 이십사일 문제도 모두 푸른 것으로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었다가 계속 풀어보겠습니다.